알겠습니다. 아.
유빈아 고생 많이 했다.
윤명 고생했어요.
윤명이 고생했어요 형님.
유빈아 고생 많이 했어.
야, 고생 많이 했는데 왜 가노?
치사하게 왜 가셨어 형님?
그래. 나중에 안 오기만 해봐라.
야, 학교도 육아휴직 있는데 육아는 좀
야, 니 왜 안 나가는데?
<laughs>
니 한 번밖에 안 됐잖아.
아, 두 번 더 두 번.
아, 형님.
아까 기훈이 들어오지 마라. 나왔거든.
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들어간 거예요.
그거 좀 접대 농구 좀 하지 그랬어. 어? 아니, 아, 육아 때문에 못 가는데. 규현이 아까 쳤잖아, 근데.
출첵만 하고 출첵만 하고
아, 출석 체크만 하고 퇴근하는.
출첵만 하고 퇴근했었어요 형님. 그, 그, 그 쿼터 한 번 더 온 거. 라운드 때. 라운드 이제 온 것만
애 두 명이면 뭐 한 쿼터 더 뛰게 이런 거 하면 안 되나?
아우, 너무 좋다. 어.
됐다 됐다 성훈아 됐다 성훈아.
아,
성훈이 터뜨릴 때 됐어.
카메라에 안 들어갔네. 까비.
카메라 안 들어갔다고.
<laughs> 성훈이 너무 밖에 여기 여기 서 있어가지고 카메라 안 들어갔어. 이거.
야, 이거 엠브이피 되게 훌륭한 인정이네.
됐어 서담에 잘하고 있어.
좋다. 와.
아니 센터가 누구지? 저렇게
센터 김태환. 김태환이 옆에.
굿디.
정통 센터 김태환 모르나?
<laughs>
이현우, 어, 태환이 포파울이다.
형의 파울 네 개입니다.
태환이 형 포파울. 예.
어, 언제 그렇게 했어요?
누구한테 물어봐?
그걸 우리한테 물어.
동건, 아, 종현한테 좀.
우리한테 우리가, 야, 우리는 같은 편이야.
니 좀 약간 화이트 같다.
어.
화이트만 넣으니까 좋아하고.
아니, 계속 화이트에서 계속 가, 그냥 가.
와.
김태환 씨.
역시 벤치구만.
오늘 김태환 치킨 한 두 마리 부수겠네.
벤치구만 벤치. 됐어 됐어.
와.
까비 아니다.
좀 좋을까?
따라가네.
엠브이피 너무 엠브이피인데. 아.
우와.
됐어.
아우.
이거야.
아, 잘 봤네.
삼 점 차.
십사 초, 십사 초로 하겠지. 이십사 초에서 십사 초.
이십사 초.
이십, 어.
공격권 넘어갔다 넘어갔으면 이십사 초.
좀 애- 애매해서.
맞죠.
비었어, 비었어, 오른쪽 비었어. 다 됐어, 수비 다 됐어.
아우.
가야 돼, 삼 일이야. 어, good D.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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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.
야, 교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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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서, 우리 서.
재범이 삼 파울입니다.
화이트 볼, 화이트 볼. 수비하자, 수비하자. 저 토킹 없다, 수비하지.
보여줘요, 보여줘요. 보여줘, 이쪽 가야 돼. 에이, 에이.
와!
동점, 동점.
블랙.
아, 리바운드 치열하다. 어?
사이드. 심판, 심판.
아. <laughs> 아. 오. 아, 근데 진짜 디펜스가 너무 빡빡하다. 아, <laughs> 잠깐, 방금 진영이 형. <laughs>
작전 타임이요. 작전 타임.
진영이 형. 방금 바로 당그는데요.
사쿼터
저 득점 누구였죠?
영인, 영인이. 아니, 화이트 파울 두 개, 블랙 한 개 맞지?
예. 화이트 두 개, 블랙 두 개. 맞지?
애매해가지고.
이제 삼 분 남았다, 이제.
어떻게 될지 모르는데.
네.
삼 점 차.
화이트가 이겨? 이게 블랙 점수야?
블랙이 삼십칠이에요.
Nice referee.
방, 동점에서 방금.
근데 지금 포파울도 있고 뭐 이렇게 변수가 좀 있어가지고.
파울도 많고 그래서.
아, 근데 블랙 디, 어, 수비 장난 아니네.
근데 그건 뭐 지금 와서 한 얘기는 아니지만
가운데?
센터 한 명이다, 센터 한 명.
두 개입니다, 두 개.
어, 진이 아까 멋있었네.
아,
어, 수비 좋아, 정말 좋아, 정말 정말 걸린다, 정말 나이스.
이제 네 개 아니세요?
재범이 형 파울 네 개.
정말 땡기고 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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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좋아, 정말 걸리지 말고.
계속 달라붙어 있어.
그렇지, 됐어.
오, 안 보인다.
아니야, 아니야.
와, 어, 어, 안경파, 안경파, 아닌가?
안경 파울, 안경 파울. 어, 안경 파울이라고?
아,
안경 끼우면 무조건 파울. 아, 그럼. 아,
이, 이창한 파울.
아, 좋아요, 좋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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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.
같은 팀이겠다.
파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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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울. 나오면서 튕겨 나오면서 튕겨 나오면서 튕겨 나오면서. 그렇지. 튕겨 나오면서.
아니, 중요한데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와, 우와, 와, 근데, 와. 아, 리바운드 진짜 세다. 팔십 개 하는 이유가 있다. 와, 와.
오케이! 오케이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
오케이! 잘했다!
무섭다. 너무 재밌, 너무 재밌다.
아.
삼 점 차, 삼 점 차.
이게 중요한데.
중요, 중요한 점수.
아.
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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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오른쪽 한다, 한다.
아, 진짜. 이거 야구에서 본 것 같은데, 야구에서 본 것 같은데. 어, 어, 와. 우와. 와! 아, 들어갈 수 있었는데.
누구, 누구, 누구 파울? 현우, 현우, 현우.
뭐 똑같은 상황인데.
현우 파울 세 개.
수리가 안 잡힌 게 아니고 여기 볼이 몇 번 돌았노, 저기.
아, 여기서 더 한참 있었는데.
아니다.
아, 저, 저 벤치
아, 지금. 아, 근데 되게 예의. 어, 어. 아, 진짜, 진짜.
아야.
빠른 공격, 빠른 공격. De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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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dead, 시간 dead.
그래도 일 분이에요?
그러니까 일 분 시간 dead.
네.
맞아. 그래, 일 분 dead 이거 맞아.
오십팔 초래.
바로 왔어도 돼. 바로 왔어도 돼. 잘라 돼. 잘라 돼.
우리 파울 네 개밖에 없잖아.
하나 잘라도 돼. 하나 잘라도 돼.
아, 컸는데 이거 들어갔으면 됐는데.
갖다 붙여라. 갖다 붙여. 여기 여기 있잖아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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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, 빨리 공격, 빨리 공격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
바꿔 아, 삼십 초죠.
와, 이거 들어갔는데. 이거 들어갔는데.
라인이에요?
영희야, 이십팔 초 써라 그냥. 현우, 현우, 마지막, 마지막.
세 개, 세 개.
지영님 사파울입니다.
나오는 거 축구 나오는 거. 집에 붙어 있다.
아, 줘야 돼.
화이팅, 화이팅! 아이고. 십삼 초.
아, 근데 잘 안 눌러져, 한 번씩.
맞죠.